여기서도 주스는 목장기. 다 보다지? 가지래아빠아아빠 빠. 마니마니

엄마 남자친구 찾아주러 가고 응. 있어요. 아 미안한데 너무 예쁜데? 지금 조명이 이래서 그렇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저. 음. 음. 집에 다 내놔, 오케이. 기난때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너무 오래걸리고 사람들이 저기서 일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싶어요 일을 개똑같이 하니까 이렇게 오래걸리겠죠? 여기 이제 오래걸리니까 밥이랑다 이렇게 있네요 먹으면서 기다리라고 이거는 에그롤이라는 거고 어.. 말루방 뭐냐면, 참치 뭐 이런 거뭐 생선 들어간 빵이고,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안에 뭐가 있는지. 그냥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아까는 저보고 언제는 배안 고프다 해서 밥 없다고, 어, 너는 아보카도 주스만 달라 했는데 갑자기 왜밥 달라 하냐고 뭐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좀 속상한 게, 비행기 타고 거의 9시간을 날라왔는데 딸이 배고프다는데, 아까, 아까는 배안 고프다 했다고 지금 어, 밥이 없다고 저렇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카메라 켠다니까 이제 착한 척해요, 갑자기. 밥먹어요다 필요 없다. 그냥 길바닥 가가지고 코코넛 신도 따볼게요.

<목소리> 아, 영상좀 찍자. 미리 did you w a Very bad, very bad. <목소리> 계란하고 몰라 이거 치킨인가? 아, 파리 새끼 아 아보카도 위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넣은 거야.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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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케 맛인데 좀더 진한 고로케 같아요 네, w I don't know. Ini tadi. Nah. Udah enggak Oh, Sorry. Dia lagi <laughs> 이거는 렌틸콩으로 만든 커리고, 이거는 감자로 만든 커리고, 밀가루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면처럼 이렇게 섞어 먹는 뭐 그런 거예요. 인디아 버라고 해요. 킹 커리고, 레몬아드 시니삼버 예, 시니삼버라고 양파로 뭐 볶아가지고 뭐한 거고. 볼멜룸이라고 코코넛으로 한 거예요. 야 음? 피곤해 보이네. 이거는 피곤하기 때문이에요. 뭐라 그랬나? 페나트 더네크우다 응. 렌틸콩. Yes, I can b o it. 지 대나요? 마리모 서 이거 너무 더워 가지고 방에 와서 먹고 있어. 피지 대나요? 네, 기다고 Ai, é meu